예, 순서는 원래 맨 끝에서부터 올까 하다가 그냥 그러면 또 기다려야 될 수 있으니까 각자 공부하라고 질문 나온 것만 일단 하고, 예.
봐야지.
뒤에 안 한 사람들은
아,
해봐도 되고 아니면 그냥 같이 봐도 되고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삼각형 ABC에서 지금 BC가 6이라고 줬고요. 그럼 BC가 우리가 6이라 표현하겠죠. 그럼 AC를 4대3으로 내분한 점, AC를 4대3으로 내분한 점 D라 했으면 4K, 3K 이렇게 표현하겠죠. 맞죠? 그러면 선분 BD 위의 점 E가 DAE 이 각도하고 DBC 뭐 이렇게 각이 같죠. 근데 우리가 이 각 그대로 쓰기 싫으니까 세타로 놓고 알파로 놓으면 되겠죠. 맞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 근데 그 각에 대해서 사인 한 거랑 그 다음에 EDA 또 얘는 아니죠. 얘는 아니고 뭐 같았으니까 당연히 그거 B로 하면 1대1일 거고, 얘가 뭐냐 보면 EDA 또 얘인 거죠. 얘 맞아? 근데 사인 대 사인 나오면 우리는 뭔가 그 변의 길이의 비랑 똑같은 거 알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러면 요거 마주보는 변, 그죠? 또 요거 마주보는 변 길이 비가 1대3 뭐 이런 것도 알 수 있겠네요. 그쵸? 그런 거 알 수 있고요. 그리고 AE가 루트 5다 뭐 이런 거 좋네. 그때 BCD의 외접원의 넓이, BCD 외접원이거든요. BCD 외접원. 외접원의 넓이가 외접원의 반지름을 알아야 되니까 사인 법칙 여기서 해야 될 것 같잖아요. 그지? 근데 여기에 대한 정보는 아까 좀 적었던 것 같거든요. 또 여기에 대한 정보가 많았던 것 같거든요. 근데 같은 각을 줬으니까 아무래도 여기도 뭔가 정보를 찾아갖고, 예, 그럼 나중에 요거 이용해서 뭐 요걸 알면 요걸 알아갖고 하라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맞죠? 그죠? 그렇게 돼요. 그러면 일단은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예, 보면이 여기서 우리가 아까 4K, 3K 둔 거고 얘를 6이라고 둔 거예요. 그래 안 그래? 맞죠? 그죠? 그렇게 둔 겁니다. 그리고 아까 얘 대 얘가 1대 3이었기 때문에 얘 마주보는 면, 얘 마주보는 면 1대 3 이렇게 둘 수 있겠죠. 그러면 1L, 3L 이렇게 뒀어요. 일단은. 그죠? 그렇게 뒀고요. 그리고 나서 AE가 루트 5라고 했으니까 A가 루트 5니까 그러면 3L이 루트 5 정도, L은 그러면 뭐 3분의 루트 5 정도 이렇게 되는 거네요. 그죠? 그럼 얘가 나왔고 얘도 지금 아는 상황 이렇게 된 겁니다. 맞습니까? 그렇게 알게 됐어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뭘 할 수 있느냐? 뭘 할 수 있느냐?
치우고 다시 할까? 너무 더럽죠. 근데 이제 그냥 이런 각이 있으면 일단 세타, 세타 이렇게 이름을 붙이는 게 좋아요. 저 지워졌네, 세타가. 여기 세타. 여기 얼마? 뭐 여기도 의미 있는 각이었으니까 알파 이렇게 놓을 수 있겠죠. 그죠? 그러면은 어허, 우리가 여기서 이제 할 수 있는 걸 자기가 해야 되는데 여기서 사인 세타 분의 뭐 아까 이런 거 L 이런 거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알파라고 하면 사인 알파 분의 3L 뭐 이런 거 할 수 있겠죠. 맞잖아. 그치? 그러면 근데 보시면 처음에 막 애들이 여기 닮음인가 이런 거 묻는 애들도 있다고. 그 닮음일 수 없는 게 얘가 세타잖아요. 그러면 얘가 알파면 얘 180 빼기 알파거든. 그러니까 뭐 동그라미 X라 놓더라도 동그라미 X 아닌가? 아니 그럴 수 없죠. 맞잖아. 왜냐면 동그라미 X에서 180 아니잖아요. 그렇죠? 동그라미 X 이렇게 놓으면 그거 아니라고. 알겠죠? 그건 아니고요. 그럼 어떻게 할 거냐? 닮음은 아니다. 그럼 어떻게 할 거냐? 보면서 근데 이제 우리가 요각에 대한 게 있으면 항상 요각에 대한 거 사인 법칙 나올 때 이 각을 주면 요각 또는 뭐 어떤 이걸 주면 이제 쭉 이렇게 있을 때 180 빼기 그 각에 대한 게 정보가 같이 있으면 우리가 같이 이용할 수 있어요. 왜냐면 사인은 사인 알파랑 사인 180 빼기 알파는 같으니까.
음,
근데 나름 여기서 아까 뭐가 있었거든요. 지금 얘가 아까 이게 세타였거든요. 그럼 사인 세타분의 아까 마주보는 거 아까 4대 3이어서 4K 3K 줬기 때문에 3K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쵸? 그러면 얘가 뭐냐? 아, 사인 180 빼기 알파 이렇게 돼요. 그거 보네. 아까 얘를 줬거든요. 준 건 괜히 준 게 아니잖아. 그랑 그렇지? 그럼 그 6 이렇게 올 수 있다. 맞지? 예.
음,
그렇게 보게 되면 얘는 아예 얘랑 아예 똑같은 애죠. 아예 똑같은 애. 맞아, 아니야? 그치? 똑같은 애가 됩니다. 그래서 뭐 그 K가 궁금한 거죠? K가 궁금한 거면 차라리 얘가 1로 오고 얘 3L 1로 가버리면 3분의 1이에요. 사인 알파분의 사인 세타. 그래, 그렇지? 그러면 6분의 3K 뭐 그게 동일하게 그렇다 해도 되고, 그지? 그럼 3분의 1이 되면 6분의 2가 되니까 얘가 2다 이렇게 올 수 있겠죠. 그럼 K가 얼마? 3분의 2 뭐 이렇게 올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 같은 각이 있으면 여기 사인 여기 사인 법칙 뭐 같이 섞어 쓸 수도 있고, 그죠? 뭐 하여튼 그렇게 여기서 지금 근데 요 각이 또 의미가 있어갖고 요렇게 또 180 빼기 알파로 연결돼서 막 서로 연결됐던 거야. 알겠지? 자, 그렇습니다. 그럼 K가 3분의 2인 게 이렇게 나와버렸으니까 이 길이 자체가 나오는 거예요.
음,
3분의 2니까 2로 나오고요. 3분의 2니까 3분의 8 이렇게 나오게 돼요. 그죠? 그럼 여기 지금 정보가 다 나왔네. 이러는 거야. 정보가 다 나왔어. 정보가 다.
음.
어허. 그리고 얘도 지금 이제 아까 2니까 사인 세타가 얼만지만 알면 사인 세타분의 2가 2R 이렇게 올 수 있다 이런 거죠. 그죠? 예.
근데 뭐가 문제냐? 이게 학평이잖아요. 학평뿐만이 아닙니다. 모평도 마찬가지예요. 계산이 되게 더 없습니다. 정말 그런가? 내가 뭘 잘못하고 있지 않나라는 착각이 들지만 제대로 하고 계신 거예요. 논리만 맞다면. 예, 그럼 가시면 돼요. 그래서 예. 그러면 지금 이게 세 변을 아는 거니까 코사인 법칙을 써서 사인을 가면 되지 않겠습니까? 코사인 법칙 쓰면 이거 제곱하면 5가 되고요. 이거 제곱하면 9분의 64 되고요. 빼기 이거 요거였습니다. 제곱하면 9분의 5가 되고요. 나누기 2 곱하기 루트 5 3분의 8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실화예요, 실화. 그냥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예.
충격 싫어.
9분의 그럼 이게 45잖아요. 그럼 40을 더하는 게 9분의 얼마? 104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았어요? 그럼 저 똑같이 9분의 1을 만들 거예요. 9분의 만들 거니까 3 곱하면 6, 8, 48 루트 이렇게 만들 거라고. 알겠죠? 그럼 48 루트 5분의 104 이렇게 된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4로 약분이 되죠. 왜냐면 뒤에 두 자리가 4배수면 4배수가 아니까 04니까 4배수니까 4, 2, 8. 그러면 4, 6, 24, 26이고 4로 하니까 12 이렇게 된 거야. 그러면 또 2로 약분하니까 13이 되고 2로 약분하니까 6이 됐죠. 맞아 아니야? 그래서 6루트 5분의 13인데 유리화 저 해요 안 해요? 안 합니다. 유리화 하지 않습니다.
유리화 안 하는 사람.
유리화는 언제 하는 거예요? 맨 마지막에 하는 거예요. 맨 마지막에. 유리화 해놓고 또 보면 더 불편한 말이야. 그러면 얘가 6루트 5분의 13이니까 이렇게 그냥 하시고, 그럼 이거 제곱하시면 얼마야? 36 곱하기 5잖아요. 맞아 아니야?
네. 108.
예, 그냥 적어드릴게요. 저는 36 곱하기 5 이렇게. 그러면 6, 5, 30, 5, 30 얼마? 180. 무슨 말인지 알아 몰라. 알겠습니까? 이제 암상을 하시려면 암상을 하시고, 거기서 169를 뺐어요. 그럼 얼마예요? 11이잖아요. 그치? 어떤 루트 씌워야 되니까 얼마? 루트 11 이렇게 된 겁니다. 알겠죠? 그럼 사인 세타가 얼마야? 6루트 5분의 얼마? 루트 11인 거야. 이해돼 안 알겠죠? 그럼 그 사인 세타분의 마주보는 변 오면 여기 아까 BCD에 뭐예요? 외접원의 반지름이 그 외접의 반지름의 2배 이렇게 온다는 얘기지. 맞아 아니야? 알겠습니까? 외접 반지름을 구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2가 약분이 이렇게 될 거고요. 그러면 유리화 안 합니다. 루트 11분, 그 역수, 이건 역수, 루트 11분의 6루트 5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때 이제 외접 넓이니까 얘 제곱하기 하면 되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 11분의 36 곱하기 5 파이 뭐 이렇게 될 거예요. 그래서 11분의 180 파이. 실화냐? 실화예요. 그게 답이에요. 보기에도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예. 그러니까 활용 쪽이 어려워요. 알겠죠? 도형, 옛날 도형도 막 나오고 막 그게 이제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섞이고 넓이 섞여가지고 막 이렇게 우리가 찾아내면서 풀어야 되기 때문에 자꾸 연습이 많이 필요합니다. 활용은. 알겠죠? 네, 오케이.